분모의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마이너스 sin x dx가 dt로 치환되기 때문에 위의 식은 이렇게 바뀌죠. 일 플러스 t의 제곱 sin dx가 마이너스 dt로 바뀌어야겠죠. 적분 구간은 x가 영일 때 코사인 영, 일이고 x가 이분의 파이일 때 코사인 이분의 파이 영. 자, 적분 구간의 아래끝 위끝 순서 바꾸면서 부호 바꿔줘서 일 플러스 t의 제곱분의 일 dt. 자, 이것은 또 다른 값으로 치환을 해야겠어요. T를 탄젠트 세타로 치환하는 거죠. 이때 세타는 마이너스 이분의 파이와 이분의 파이 사이값. 그러면 dt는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로 바뀌고요. 분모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분의 일 dt 대신에 시컨트 제곱 세타 d세타. 적분 구간도 바뀌죠. T가 영일 때 탄젠트 영이 영이 되니까 영, t가 일 되는, 즉 탄젠트 세타가 일 되는 세타 값은 사분의 파이. 계산하면 일 플러스 탄젠트 제곱 세타가 시컨트 제곱 세타이기 때문에 시컨트 제곱 세타와 약분돼서 상수 일이 돼요. 정적분 값은 세타에 사분의 파이 빼기 영 한 거니까 사분의 파이.